일월 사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우리 신앙 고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평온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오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일 년을 허락하시고 또 새로운 시간과 환경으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을 가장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가족과 이웃들을 섬기며 사랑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아름답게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헛된 것들 내려놓게 하시고 정말 진실된 사랑만으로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마음을 채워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에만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고백을 들을 수 있는 마음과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날마다 감격하는 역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시간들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계속돼 거세어지는 가운데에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들을 주님 헤아려 주시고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인내할 수 있도록 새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환우들과 또 약자들, 하나님 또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의 돕는 손길들을 정말 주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고자 주의 목소리를 듣고자 왔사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에 작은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 구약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이 아가서는요, 이 노래 중에 노래요, 이 사랑의 노래입니다. 이 비유와 묘사로 가득 찬 이 사랑의 노래, 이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사랑하는 이들이 서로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며 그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는지 절절하게 아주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죠. 우리 먼저 팔 절 구 절을 보시면요, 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고파서 이 노루와 사슴처럼 이 달려오는 그런 목소리는요, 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아가서는 이 남녀 간의 사랑, 부부 간의 사랑에 대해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의 달콤함, 그 친밀함, 그 아름다움을 이 말씀 속에 가득 담아 놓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때와 그 시기를 놓치지 말고 서로 진실로 사랑해야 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요, 그 사랑의 참된 표본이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백성들, 교회를 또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그 속에서 함께 더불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신랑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날마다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 음성을 듣고 싶어서 날마다 애태우며 기다릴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지금 우리를 보고 싶어 하시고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지금 찾으러 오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향한 그리움과 사랑의 마음이 시간이 갈수록 더 뜨거워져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식어져 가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한 애타는 주님의 그 사랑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우리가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적은 시간이 주어진다면 그 적은 시간 안에서도 집중해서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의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내용 보시면요, 이 사랑하는 여인에게 이제 드디어 기다리던 봄이 왔으니 함께 즐기며 그 사랑의 속삭임을 나누자고 이 권하는 장면들이 연이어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기 가장 좋은 계절, 이제 추웠던 이 겨울이 지나고 이제 봄이 왔다는 것입니다. 겨울과 가을, 힘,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났던 시간들이 분명히 있지만 결국에는 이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고백하고 그 사랑의 충만함으로 함께하는 그 시간이 찾아올 것이라는 달콤한 목소리, 그 초대를 우리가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바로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시는 것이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환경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달콤한 목소리로 함께 손을 잡고 함께 이야기를 하고 함께 눈을 맞추고 마음을 나누는 그 참 사랑의 교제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 앞에 설 때, 그 주님의 손을 잡을 때, 그 주님의 눈을 맞출 때 그 시간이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바로 올해가 바로 이 노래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 사랑을 속삭이는 봄과 같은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코로나로 몸과 마음도 경제적으로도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도 너무나도 어렵지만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신앙은 이럴수록 더욱더 깨어나서 우리 주님과의 달콤한 봄날이 되어서 모든 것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새 힘을 얻고 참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의 목소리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참 힘들었지? 다 안단다. 그동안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버티고 있던 것 잘 안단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와 함께 가자. 봄이 왔으니 나와 함께 가자. 나와서 그 목소리를, 그 모습을 보여다오.
우리 주님의 이 따스한 이 목소리를 듣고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 초대를 듣는다면 우리의 반응은 어떻게 나타나야 되겠습니까? 주님, 정말 주님 보고 싶습니다. 주님의 목소리를 더 듣고 싶습니다. 주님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라는 우리의 신실된 고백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십오 절 말씀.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정말 아름다운 사랑의 순간 속에도 늘 위험이 존재함을 말해주는 것이죠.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는 것이죠. 먼저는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랑하는 연인과 부부 관계 속에서도 이 사랑을 허무는 그런 세력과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부부만 그렇겠습니까? 사랑으로 주님께서 세워주신 가정과 교회 지체들 사이에서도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그래요. 그 관계를 흔들고 그 열매를 빼앗으려고 하는 작은 여우와 같은 그런 세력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틈을 조금만 내어주게 되면 그 틈이 점점점 커져서 그 사랑을 무너뜨리는 위협으로 자리 잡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처음부터 그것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서 애초에 그것이 커지지 않도록, 틈을 주지 않도록 싹을 잘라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먼저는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이 부부 관계에서 보십시오. 우리의 습관적인 말투, 무관심, 부주의함으로 이 부부 안에서 아름답게 맺어야 되는 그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하는 그 방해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계략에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정말 짧, 짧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정말 짧습니다. 그 시간 서로를 향한 원망과 무관심과 오해, 이 방해하는 세력들에게 그것을 내어주지 마시고 먼저는 부부 사이 안에서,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그 반대하는 세력들과 계략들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것을 대응하는 전략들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참사랑으로 가득 충만해져서 그 사랑으로 울타리를 칠 때 그러한 계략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죠. 수동적으로 방해하는 것, 방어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최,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런 방해 세력들의 그 계략에 맞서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올 초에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한 기사 중에서 임종 부부간에 아주 오랫동안 살았던 부부들이 이제 임종할 때 부부가 서로에게 하는 말들이 참 비슷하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또 여건들, 또 지나온 시간들은 다 다르지만 거의 세 가지로 압축이 된다고 해요. 무엇이겠습니까? 미안하다, 고맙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랑한다. 다시 만나자. 라는 그 마지막 고백을 귀에다가 하고 그 임종의 순간을 맞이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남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무엇이 중요한지, 건강이 중요한지, 생명이 중요한지 우리가 깨달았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바로 진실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관계 안에서의 아름다운 사랑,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진실된 사랑만이 우리의 마지막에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참 아름다운 고백 아니겠습니까? 마치 아담이 하와에게 한 그런 고백과 비슷하죠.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에 대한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나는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그도 나에게 속하였다. 서로가 서로에게 속한 아름다운 이 사랑의 연합을 마지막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이 고백이 우리의 부부 사이 관계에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또 우리 아름다운 영적인 가족인 우리 예음교회 서로 지체들을 향한 그런 관계 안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 사랑의 고백이 늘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말씀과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를 향해 사랑을 고백하고 계신데, 저와 여러분은 우리 주님께 어떤 사랑을 고백하겠습니까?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이제 죽어도 주를 위해 죽으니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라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소리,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요, 참 사랑의 그 관계를 회복하는 우리의 부부, 가정, 우리 예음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연합으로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신 이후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